네, 어텐션 뉴스 구병수 기자 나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어떤 소식 가져오셨습니까?
네, 그 영화에서나 볼 수 있는 장면이 현실에서 연출이 됐습니다.
네.
지난달 이십팔 일이죠. 미얀마 강진 때문에 태국 방콕의 고급 레지던스 건물이 흔들리면서 어, 그 건물 사이를 연결하는 다리가 무너지는 모습이 담긴 영상이 이제 현지 매체를 통해 공유가 됐는데요.
음. 네.
이 다리가 끊어지는 가운데 한 남성이 연결하는 다리를 건너뛰는 영상이 장면이 이 영상에도 또 담겼습니다.
음. 네.
현지 매체들이 이를 보도하면서 큰 화제가 됐는데 어, 알고 보니 이 남성이 이 건물에 사는 한국인이었어요.
음.
어, 서른여덟 살 권영준 씨인데요. 어, 여-, 권영준 씨는 태국에서 인플루언서로 활-, 활동하는 어, 바오유리라는 이름의 그 아내와 결혼을 하고 살고 있는데 이 바오유리가 영상 속 남성이 자신의 남편이라고 이렇게 밝힌 겁니다.
네. 음, 네.
어, 권 씨 아내 이 바오유리에 따르면 이 건물에 거주를 하는데 권 씨는 그 반대편 건물의 오십 층의 그 헬스장에서 헬스를 하고 있다가 건물이 흔들리면서 맞은편 건물 삼십 층에 있는 아내와 한 살배기 딸을 찾고자 이렇게 그 모험을 강행한 건데요.
음. 아. 네.
어, 지진으로 건물이 흔들리자 권 씨는 재빨리 이제 아내와 딸을 찾기 위해서 맞은편 건물로 가기 위해서 끊어지는 연결하는 그 끊어지는 다리 연결 다리를 어, 건너게 된 건데요.
네.
어, 권 씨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한국에서 이런 지진을 경험한 적이 없었고 다리를 건너려던 순간 바로 앞에서 바닥이 솟구치는 어, 그걸 봤다. 그래서 아내와 딸에게 가야 된다는 생각밖에 없었다.
아, 네.
그 아이가 걱정됐고 아내와 아이를 돌봐야 했다고 이렇게 말을 했고요.
네.
처음에 다리를 건너기 시작할 때는 콘크리트가 아직 분리되기 전이었다. 그러니까 다리가, 어, 멀쩡했었는데 이후에 누군가가 뒤에서 강하게 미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고 해요.
음.
그러면서, 어, 다리가 콘크리트가 깨지는 소리가 들렸고 죽을 힘을 다해서 뛰었다는 겁니다.
음.
어, 가족에게 갈 생각만 하면서 뒤도 돌아보지 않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 다행히 뭐 권 씨는 가벼운 찰과상 외에는 큰 부상을 입지 않은 것으로 이렇게 예, 전해졌는데요.
다행이네요.
어, 아내의 말이 재미있습니다. 뭐 오빠라고 남편을 지칭을 하는가 보네요.
네.
오빠는 무엇을 하든 항상 가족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다.
음.
어, 무너지는 다리를 건너 다른 건물로 가는 것이 위험하다는 사실을 잊을 정도로 내게 좋은 사람인, 정말 좋은 사람을 만난 것 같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음.
에, 태국 주요 언론이 에, 권 씨를 국민 남편이라고 이렇게 어, 칭찬을 했다고 하는데요.
아. 네.
우리나라에서는 음, 대부분의 누리꾼들의 평이 이런 거였습니다. 넷플릭스 드라마 폭싹 속았수다에 나오는 주인공인 양관식이 나왔다.
<laughs> 네.
이렇게 평을 했습니다.
예.
아버지는 위대합니다.
저도 이 영상 맨 처음에 봤는데 합성인 줄 알았는데 정말 대단하네요.
네.
네, 정말 대단한 부정입니다. 다음 소식은요?
네, 요즘 또 폭싹 속았수다 소식을 많이 전하고 있는데 또 관련된 소식인데요.
네.
이 영상 폭싹 속았수다 리뷰 영상을 올린 유튜버가 수익금을 전액을 제주 사삼 사건의 희생자를 위해서 기부를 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온라인 커뮤니티 유튜브 채널 어, 머랭하맨의 미담이 이렇게 올라왔는데요.
네.
이 머랭하맨은 뭐라고 하는 거지라는 뜻의 제주도 방언입니다.
아, 제주도 방언이군요. 네.
에, 제주도민인 머랑, 어, 머랭하맨은 제주도 맛집 그리고 뭐 제주도와 관련된 방언을 소개하는 영상을 소개하는 유튜버였는데, 이 폭싹 속았수다가 방영되면서 실시간 리액션 영상을 이렇게 올리고 있었습니다.
네네.
근데 마지막 리뷰가 끝난 뒤에 이 드라마 때문에 무려 삼백사십사만 원을 받았다고 이렇게 전하면서 이 돈을 어떻게 쓸까 이렇게 고민을 했는데 사월 삼일이 제주 사삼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요.
음. 음.
이제는 사삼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알, 알지만 관심을 갖고 계시고 있기도, 있기도 하지만 아직까지는 모르는 분들이 많은 것 같다면서 제주의 정서를 담은 폭싹 속았수다 수익을 사삼 평화재단에 기부하기로 마음을 먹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음. 네.
수익금에다가 백오십만 원을 더 보태서 오백만 원을 기부했고요.
음.
어, 이 기부한 금융거래 내역도 어, 공개를 했습니다. 어, 뭐냐하면은 더 많은 분들이 사삼에 대해서 관심을 갖길 음, 바란다 이렇게 하면서 마무리를 했는데, 에, 드라마에서는 사실 사삼 사건이 다뤄지지는 않았습니다만 어, 고향을 사랑하는 마음이 깊고도 넓은 유튜브가 있었습니다.
네. 네, 정말 훈훈한 소식입니다. 다음 소식도 전해주시죠.
네, 지난달 이십칠일에 그 공직자 재산 공개가 있었죠.
음, 맞아요.
근데 여기서 최상목 부총리가 어, 약 이억 원가량의 미국 국채를 어, 보유했던 사실이 확인돼서 논란이 일었죠.
음. 아, 네.
어, 미국 국채는 뭐 아시다시피 원달러 환율이 상승할수록 수익을 보게 되는데, 이 때문에 최 부총리가 십이삼 내란 사태 이후에 환율이 치솟자 국채를 매입한 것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를 했어요.
음, 네.
근데 뭐 최 부총리는 당연히 이를 부인했고 딸의 유학 자금이라고 부인을 했습니다.
음,
근데 문제는 이제 최 부총리가 지난 이천이십삼 년에 인사청문회 때도 국, 국채 보유를 했기 때문에 문제가 돼서서 이, 이후에 그걸 팔았는데요.
네.
요번에 다시 국채를 사들여서 논란을 더 키운 겁니다.
아, 네.
어, 이, 어, 이에 대해서 뭐 웃을 수 있는 일이 요즘 별로 없는데 사실 공직자 이런 처신 때문에 눈살 찌푸리는 일이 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오늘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구병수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CBS 박지환의 뉴스톡이었습니다. 노컷으로 보는 뉴스의 새로운 기준. 지금 알림과 구독 설정하시고 함께하세요.